킹으로 선발이 된 선수거든요.
문성민 서브 네트 타고 서브 득점!
아, 서브 득점! 자, 이거 트리플 제가 기록한 거는 트리플 크라운 달성입니다.
자, 서브가 이렇게 되면은 세 개 블로킹 세 개 이미 잡았고.
그렇죠. 서브 세 개 달성했고요.
네.
후위 공격 세 개.
그렇죠.
네, 블로킹도 달성했고요.
자, 맞습니다. 시즌 네 번째 개인 세
문성민. 서브 좋습니다. 서브 에이스 문성민!
아, 서브
그리고 펀치를 날립니다.
자, 정성현 선수가 오늘 서브 에이스를 굉장히 많이 주고 있는데 자, 이렇게 서브 리시브가 흔들린 적이 정성현 선수가 별로 없었거든요.
예. 그러니까요. 자, 문성민 선수의 서브 때 연속 득점이 나오고 있습니다. 문성민 서브
또 에이스!
문성민!
상대 선수들이 강해지겠죠.
네. 문성민 득점, 서브 에이스입니다. 자, 그리고 서브는 문성민. 일 세트 서브 득점이 있었던 문성민입니다. 높이 올렸습니다. 강한 서브! 또다시 득점이에요.
자, 문성민 선수가 어, 지난 시즌하고 달라진 모습이 어, 범실에 대한 양이 저, 뭐 줄었다는 거예요.
예. 그렇죠.
네. 강한 서브를 고집하면서 범실이 잦았던 지난 시즌 과거의 모습보다는 자, 올해는 굉장히 절제된 모습의 강한 서브를
네.
있는 상황입니다.
예. 서브는 문성민. 이십삼 대 십구. 아, 서브 에이스 문성민. 이제 역대 통산 서브 성공 이백오십 개를 V리그 최초로 달성하는 스카이워커스 문성민입니다. 현재 서브 부문 최상위 기록은 문성민의 서브 성공 이백 개였는데
측면 토스를 하면 성공률이 높아지거든요.
그렇군요. 자, 이십 대 십구 한 점 차입니다. 문성민입니다. 강서브!
좋았어요. 좋았어요. 어, 기억 왔어요.
자, 살려내지 못하죠. 서브 득점. 이십 대 이십. 일단은 따라왔습니다.
아, 다행이에요.
결국 서브의 타이밍으로 블로커들을 모두 따돌렸습니다. 스파이크 서브로 들어갔어요.
아,
문성민의 에이스가 터집니다.
서브를 선, 그 선수한테 넣지 말고 선수를 피해서 사이사이를 이제 구석을 보고 넣으라는 얘기를 하는 거고, 이 현대가
십구 대 십칠.
서브에이스
이십 대 십칠. 아, 우리카드 의지를 꺾어버립니다.
네, 어, 저 한 방 큰데요.
네.
자, 완전한 노마크. 사실은 오늘 문성민 선수가 컨디션이 좋아요. 노재욱도 좋고요. 백토스가 노마크가 가독 나오니까요.
사이로 잘, 잘 때렸어. 그러면 어쩔 수 없는데.